어, 떴네? 어우, 씨엠 아지트 보고 갑시다. 씨엠 아지트 일월 삼 주차 업데이트 뉴스 떴네요. 어, 뭐 특별한 게 있겠나? 업데이트, 업데이트일 것 같은데. 어, 미궁, 미궁 시즌 쓰리. 어, 미궁은 뭐 패스. 이거 뭐, 뭐가 바뀌지? 아, 보스 시간. 안타라스 둥지. 이건 똑같고, 안타라스 서버에도 미궁 추가. 이거 원래 있던 놈인가? 하르나크? 오, 멋지네. 아, 주요 드랍 아이템이, 아, 하딘의 반지, 라울의 벨트, 마르기 깃든 잉크. 아, 이거는 뭐 무소과금은 쳐다도 못 보는 아이템들. 아, 안타라스는 드디어 월드 등급 그랑카인 강림 나오네요. 요거는 넘어가고, 어, 이것도 넘어갑시다. 신규 이벤트. 야, 이거, 이거 맨날 하던 거 또 하는구나. 일단은 뭐 맨날 하던 거 똑같은 거 같고, 이벤트는 패키지. 야, 이제 패키지 애매하다. 패키지, 그냥 패키지는 좀 사기 좀 애매하다, 그죠? 이 최상급 세 개, 고급 세 개. 가오의 파편은 뭐야? 이제는 백 원으로. 와, 이제 뭐 영웅도 안 주네. 확정 영웅도 안 주네요. 어, 이거는 저기 영국 컬렉 박는 건 아니고, 어, 초월의 마스터. 아, 이거는 그거 하나 끼워준다. 마스터 클래스 하나 꼭 끼워준다 보면 되겠네요. 사 주차 엠블렘은 패스. 와, 아무것도 없네 진짜. 야, 아무것도 없다. 어, 어, 그레시아 영약 이거 남아, 남겨둔 분들 빨리 써야겠네요. 아, 사용하지 않은 거는 사이아의 숨결로 바꿀 수 있다. 아, 전체 클래스 체인지. 야, 전체 클래스 체인지네요. 전체 클래스 체인지. 아, 이럴 줄 알았어. 지팡이가 워낙 인기가 없으니까. 야, 이거 좋네. 전체 클체입니다. 전체 클체. 야, 좋구만. 아, 이거 스킬 배우실 분들은 다이아 좀 모아가지고 전체 클체 하시면 되겠네. 오케이. 자, 리뉴얼 사전 안내 보러 갑시다. 자, 마도사, 아이고, 말룩의 성체는 이거 언제 나오는 거야, 이거는?
자, 강력한 상태 이성 마스터, 그리고 원저 광역 딜러의 귀함. 이게 confuse 뭐 두 번 연속으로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뭐 이거는 쟁하시는 분들 도움이 될 것 같고, 두 번째 카오스, 이 카오스 삑사리, 첫 번째 삑사리, <laughs> 두 번째 삑사리, 세 번째는 맞더라. 예, 세 번째. 아, 이 삑사리 너무 많이 나. 그래서 이게 피격 시 귀환 및 텔레포트 불가 디버프 걸면서 대상의 엠피 에이치피를 흡수한다는데, 이게 몬스터도 그 적용이 되겠죠. 요렇게 카오스까지. 그 다음에 Glacier Crystal. 와, 멋지긴 하네. 어, 잠깐만. Glacier Crystal은, 아, 이게 전설 새로 나오는 스킬이구나. 어, 야, 이거는 패스, 이거는 못 본다. 자, 넘어가고. 이게 Tempest가 원, 투, 쓰리, 아, 세 번째 광역. 원, 투, 쓰리, 세 번째 광역. 이렇게 터지더라고요. 이제 Tempest가 콤보 스킬로 변경돼서, 어, 광역 세 번째 맞을 때가 이제 광역으로 나가고, Tempest는 기존 Tempest가 일, 이 번이 Earth Vortex, 세 번째가 Devil's Way, 요렇게 된다고 돼 있어요. 요렇게. 그러면 이제 아마 Earth Vortex가 요 Tempest 투로 바뀌지 않을까 싶네요. 이름 자체가. 하나, 둘, 셋, 요렇게. 그 다음에 Blizzard Storm. 이게 근데 왜, 이 좀, 잠깐만, 이거 이상한데? 이게 전체로 나가는 게 아니라 여기 맞으면 이렇게 탁 터지는 것 같은데? 아, 이게 주변으로, 아, 맞네. 타겟 대상 스킬로 바뀌고 이게 탁 터지면 그 주변이 딱 맞는구나. 어, 요건 좀 괜찮은 것 같다. 음, Blizzard Storm이 이제 몬스터가 맞는 그 자리에서 광역이 터지네. 어, 이렇게 촥 범위가 이렇게 탁 터지는구나. 이렇게 부채꼴 모양으로 이렇게 탁 터지네요. 음, 좋다. 좋네, 좋네. 자, 그 다음 Meteor. 어, Meteor. 와, 범위 크긴 크다. 근데 전체적으로 광역 범위가 정말 커지긴 했구나. 야, 이것도 전체적으로 이게 동그랗게 터지는 게 아니라 딱 떨어지는 부분이 이렇게 부채꼴 모양으로 이렇게 촥 터지는 것 같네요. 다시 한번 볼까? 아, 아니네. 이거 그냥 다 터지긴 터지네요.
어, 와, 범위가 크긴 크다. 나와봐야겠네. 이게 문제는 이제 범위가 커지면서 몇 명까지 맞는지 그게 중요하지. 예, 마도사는 요렇게까지는 리뉴얼이고 나중에 다음 주에 또 그 신규 스킬하고 나올 것 같아요. 아, 내일이 아니라서 조금 아쉽고, 뭐 확정 스킬은 아니지만 범위가 커지니까 그만큼 많이 맞춰주겠죠. 이렇게 요렇게까지 리뉴얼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바이옴, 어, 더 오만의 탑 더 높이 올라갈 것 같고, 근데 문제는 이거 오만의 탑 더 올라가는 것보다 좀 무소과금 리뉴얼 좀 해주지. 그 다음에 발라카스, 어, 이거 나오면서 신규 신화 또 초월 아가치온 신화 나올 것 같고, 아, 이교도 이제 혈맹으로 하는, 아, 이교도 카타콤 나온다고 이렇게 나와 있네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어, 일단 뭐 전체 클체가 되니까 그거는 좋네. 전체 클체는 좋네요. 클체 비용은 안 깎아줄걸요. 이미 한번 깎아줬잖아. 설마 또 깎아주겠나 엔씨가. 오케이. 자, 와, 활캐면 석궁으로 갈아타세요. 활이 좋죠. 전병 클래스 만다이아. 네, 맞아요. 자, 이거 한판 갑시다. 이, 삼 번 부탁한다. 가자.